오십오 분인데요. 행사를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. 로비
이천 년대, 구십 년대 말에 여러분
하자고 하면 이제 개인정보 보호
그 산업 생태계가 이미 조성됐고 영국 또한 오래전
제일 회 세계미래포럼 주제는 사 차 산업혁명과 금융의 디지털 혁신입니다. 이러한 거대한 변화와 흐름은 우리에게 기회이자 위기입니다. 대한민국 금융의 지속적인 혁신을 모색하고 지혜를 모으는 장이 될 것입니다.
기존의 틀에서 과감히 벗어나고자 하는 적극적인 혁신가의 자세를 갖추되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실질적인 변화가 이루어질 수, 수 있도록 금융 분야에서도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.
저희 당국과 국회가 힘을 합쳐서 우리가 금융혁신의 길로 빨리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.
fifty-eight different types of services, including payments.
These are very mature, cost-effective technology to synchronize data. But if you want to share data,
그럼 디티아이가 왜 필요하냐?
이죠. 뭐 앞으로 미래가 이렇게 발전될 것이다.
다음은 무엇이냐? 저는 단언컨대 블록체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면은 블록체인은 일반적인 데이터베이스와 다른 점이 무엇인가?